매물이 그게 올려놓은 게 있어야지 또 사잖아요. 어. 판들 검색하니까 없던가요? 어디 서버신가요? 아, 레인저 은종 천벌이? 아닌데. 어제만 해도 궁수거 검색했는데 있었는데 비싼 거 일지능, 이지능 있던데요? 망업 말씀하세요? 망업? 망업도 있던데? 카라샤? 캐라브는 많이 있던데 카라샤 또 없어요? 아, 개싱하시느라고 다 매물 사가, 사가버리시나? 와, 이상한 일이네요. 음, 음, 한번 낮에도 한번 검색해보세요. 혹시 낮에 하시게 되면은 다 사가버리나 보네. 이상한 일이네요. 음, 없을 때도 있겠죠. 물론 이제 많이 사가는 시간대면은. 뭐 문제네. 막 템 세팅하셔야 되는데 없어가지고. 한번 상시로 한번 봐보세요. 어, 안 되면은 외치기에다가 그 지역 채팅 있잖아요. 그걸로 한번 해보셔요. 통합해서 하시면은 어, 그걸로 해보시고. 기복치님 어서오세요. 던전으로 하시면 돼. 통합해서.
내가 함께 할게요. 시간이 내 기억 모두 가져가버려도
기복치님 감기 어때요?
그대
감기 많이 좋아지셨어요?
안에 남아있겠죠. 모든 빛들이 어둠에 가려진대도 그대 향한
많이 괜찮아지셨고, 음, 약 먹는 거는 안 좋대요. 그러니까 아프지 마시고 웬만하시면은. 하실 때는 항상 커갈 나이라 약 같은 거 먹으면 안 되거든요. 약은 먹으면 내성 생긴다 그래가지고 뭐 안 좋대. <clears throat> 항생제 같은 것도 안 좋고. 졸려서 음, 학생 약을 뭐 낮에 자, 잠 오는 것도 지어줬을까? 참 의사 선생님도 그러네요. 시험 기간인데 잠 오면 안 되는데. 아프지 마요. 어머, 비제이 윤살님 오셨네요. 윤살님 어서오세요. 어머, 윤살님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지금 집에 모시는 중이신가요? 예, 어서오세요.
방송 키고 있어요. 예, 알겠습니다. 끄님 어서오세요.
지워버릴 수가 없잖아. 떠나지 마. 이 세상에서 가까이 있어 나를 지켜줘. 이건 날 위한 게 아냐. 용서할게. 다시 내게로 돌아와줘. 떠나지 마. 끝난 게 아냐. 사랑하라. 내게 와줘.
방송 키셨나요? 예, 알겠습니다.
사라지지 않아. 한순간도 너
바탕화면, 예, 알겠습니다. 어떻게 바꾸셨는지 바로 갈게요. 어, 버섯님 템 좋다. 아, 내 버섯도 이렇게 이십오 강 하면 얼마나 좋을까. 너무 부럽다. 본캐면은 그렇게 하겠지만 지금 본캐도 그렇게 못했는데.
기억을 쉽게 지워버릴 수가 없잖아. 떠나지 마. 이 세상에서 가까이서 나를 지켜줘. 이건 날 위한 게 아냐.
용서할게. 다시 내게로 돌아와줘. 그러지 마. 끝난 게 아냐. 처음처럼 내게 와줘. 아무리 노력해도 난 사라지지 않아. 한순간도 너.
이제 찾지 않을게.
그냥 여기 서 있을게.
미련은 미울 줄 알고서도
널 받아들여 걷기에
안타까운 마음 어쩔 수
없는 나는
다이나님 길드를 하나 만들려는데 뭐가 좋을까요? 이름이요? 두세 글자? 음, 이쁘고 귀여운 게 낫지 않을까요? 뭐 예를 들면은
널 만나기 전으로 사랑하기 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난 어떻게
뭐가 나으려나? 좀 이렇게 단어 말고 문장도 괜찮고요. 문장도 괜찮고
사랑을 가르쳐주고
뭐라 그래야 될까?
너를 미워할 수가
이름 방송 닉네임보다는 좀 멋지게 지었으면 좋겠는데 뭐가 나을까? 향자 들어가게 해가지고 향 좀 멋지게 좀 이렇게 중국풍으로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.
향, 향연, 향연? 향연, 향연? 향연? 향연, 향연, 향연 길드? 향연? 향연 길드? 너무 짧은 것 같은데?
온종일 헤매어봐도 어디에도 나를
빛의 향연. 빛의 향연 길드. 빛의 향연.
없어.
향연.
길 수밖에 널 만나기 전으로 사랑하기 전으로
예, 빛의 향연? 뭐 이제 그, 꼭 그거, 그런 식으로 옛날에 그 중국, 중국풍으로 좀 해가지고 이렇게 좀 흔치 않은 그런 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요즘 길드처럼 현실적인 거 말고 좀 옛날 시대 같이 좀 떠오르면은 어, 멋진 거라고 그래야 되나?
너를 우와
뭐 그런 거?
만나기 전으로 사랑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.
좀 그런 풍으로. 음.
난 어떻게 너 없이 살아 미워할 수 없는 난 알겠어.
어.
기다리고 있는
테라 이미지라요? 예, 알겠습니다. 귀엽겠네요.
여전히 기다린다면 그런 나를 그대였다면 그대가 돌아올 수가 없는지. 어, 했지만 눈에도 너를 생각하고 있는데 나를 더 이상 보기 미안했었는지 아니면 내가 아직 싫어져 버렸는지 그렇게 버린 너 도대체 너는 지금 뭘 하길래 너는 지금 어디에 있길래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니.
나는 그만 먹어도 되겠다.
이렇게 흘러가던 너의 길을 들리지 않은 말 했던 일이 도대체 너는 뭘 생각하게.
많이 먹었어. 음.